자, 이곳은 평창읍에 있는 올림픽 시장입니다. 어딜 가든지 이렇게 전통시장을 다니는 재미가 쏠쏠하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평창 올림픽 시장은 아주 아주 맛있는 요리가 있습니다. 지금도 냄새가 나는데 바로 메밀 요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메밀 요리를 먹어볼까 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 저기가 맛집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인기가 많네요. 맛집에 왔습니다. 맛집. 바로 <laughs> 메밀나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메밀나라에 지금 저기 굽고 계신 어머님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 방송 출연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뭘 좀 드려볼까요?
아, 메밀부침개 얼마예요?
지금 1인분에 3,000원이요.
1인분에 3,000원.
골고루 드시려면 저렇게 세트로 드시면 돼요.
아, 세트로. 와, 근데 진짜 저렴하다. 세트는 얼마예요?
12,000원.
12,000원. 그러면은 세트로 하나 주세요. 모듬전. 제가 또 여기 평창 바로 안에 있는 하진부에 있었잖아요. 그때도 이렇게 장이 열리면 맨날 할머니랑 같이 갔었거든요. 그러면은 유명한 이렇게 전 구워주시는 할머니가 저희 할머니랑 완전 친하셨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기름 바르셔서 이렇게 굽고. <gasps> 와, 감사합니다. <gasps> 엄청 많아. 너무 맛있겠다. 저는 막 친구들 만나면은 다들 막 김치전 먹고 파전 먹고 이러잖아요. 근데 저한테 익숙한 전은 이 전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 이 전을 먹고 컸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전 하면은 바로 이 전이었거든요. 강원도에서 유명한. 잘 먹겠습니다. 강원도 하면 또 감자전이니까 감자전. 완전 바로 구운 감자전이에요, 이거. 점성이 약간 있어요. 근데 그 서울에서 먹으면 약간 퍽퍽한 감자전이잖아요. 그건 진짜가 아니라고. 바로 이거라고. 아, 뜨거워.
할머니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게 잡수세요.
와. 되게 매콤하다. 할머니 몇 년째 굽고 계세요?
50.
50년. 와, 진짜 장인이시다. 그러면 이 기계들도 50년 정도 됐어요? 오.
야, 요거
와.
이게 옛날에 이거 하나에 5,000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한 3만 원.
네. 와. 할머니께서 50년 동안 한자리 이곳에서 하고 계시니까 방송국에서 다 보러 오신 것 같아요. 역시 언젠가 빛을 발합니다. 여기서 인기 제일 많아요.
이자 좋아서 얘기할게.
너무 바쁘셔. 할머니, 메밀 비지에는 뭐가 들어가요? 어떤 게 달라요?
예?
메밀 비지, 이거?
그거 하면 그 걸르면 빚이 나오잖아.
네.
그거하고 똑같아.
아, 메밀의 비지. 아, 그냥 메밀전보다는 색깔도 진하고 향이 나요. 그럼 얘는 메밀의 비지로 만들어진 메밀 비지전이고, 근데 이 배추가 강원도에서 유명하잖아요.
조금만 기다.
고랭지 배추. 그리고 감자전, 강원도 감자 유명하죠. 저의 최애를 고르자면, 저는 메밀부치기도 좋아하지만 감자전이 베스트가 아닐까. 이렇게 촉촉하고 꾸덕한 감자전은 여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꾸덕한데 겉은 바삭해. 겉바속촉. 완전 겉바속 촉촉. 근데 이게 조금 느끼하다 싶으면 이 메밀전병이 매콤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메밀전병을 딱 먹어주면 느끼함을 잡아주고, 너무 또 맵다 했을 때는 또 이 수수부꾸미를, 팥이 들어있는 수수부꾸미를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감자전은 맛있네. 할머님의 손맛이.